안녕하세요.
왜 맨날 랩을 해? <laughs> 왜 맨날 엄마 말하는 속도대로 말하면 맨날 너무 빨라? 지금 느려지지 않아? 빨라져? 엄청 빨라져. 엄마의 템포가 이렇게 돼.
우리는 선릉역에 내려서 환승하기 힘들어서 삼성역까지 걸어가고 있습니다.
걸어가는 중.
힘을 내요 슈퍼파워. 영혼 낙지 낙곱새 양이 너무 조금 줘갖고 먹을 게 없어, 먹을 게 없어.
이거 데레사 이모가 하던 데 아닌가?
그래서 아니야, 걔는 루시아이 뭐 장어집 했지.
장어.
그 양이 너무 작아갖고 먹을 수가 없어. 먹고 화났어. 날씨 너무 좋은데 뜨거워. 목이 타들어가는 것 같아.
그래도 엄마 이거 뭐지? 나무 있어서 얼마나 다행이야.
나무가 있어서 그나마. 안경도 안 갖고 오고 모자도 없고.
이렇게.
집에 가면 오늘 얼굴 새카매질 것 같아. 목덜미도.
나는 하얘서 좀 시꺼매져도 돼.
좋겠다.
아니, 딱히 좋진 않아.
누가 만들어준 거니 그거? 하얀 피부.
내 노력?
나 닮은 거 아니니?
내 노력?
가자.
그렇게 따지면 외할머니한테 고마워해. 아, 야, 이거, 이 더듬이 새끼 이거.
잘라줄까?
엄마가 원하던 팟타이가 아니야. 엄마 심으로.
언니랑 치킨하는 중. 엄마 먼저 먹어. 밥 다 먹고 코엑스 가는 길. 너무 배고파갖고 메뉴 선택에 실패했어. 왜 반말이야? <laughs> 너한테 한 얘기야. 카카오 프렌즈 예쁠 것 같아. 엄마. 이쁜데? 어? 되게 길어. 되게 길다 근데. 내 허리를 피자도 않아. 길이가 겨울 되면 쓰지 않을까? 색깔이 너무 이쁜데 평범하지가 않네. 어때? 색깔이 너무 이뻐. 하나 살까? 너 검정색은 있지? 어, 검정색하고 이런 색 베이지색. 응. 하나 사볼까? 보풀하기 아니라는 거 잘 골라봐.
이런 거 너무 예뻐. 돌이야?
아, 돌이야?
캔들이야? 여기서 24,000원 주고 팔겠어. 아니, 캔들 돌 모양 같이 생겨갖고 너무 비싸다. 그만한 게? 응. 이런 건 이렇게 다 들어있는 거. 이런 거 갖고 싶다.
오늘은 소원 들어주기 없음.
엄마 이것 봐.
담배 피심? 어? 그 세트를 사 나중에. 좋은 걸로. 그런 게 많았는데.
이름이 뭔 줄 알아? 겁나 시원해 마사지.
미친다.
그렇게 겁나 시원할 정도는 아닌데.
소연아, 그거는 아까 그거는 한강 갈 때뿐만이 아니라 늘 써도 되겠다 너는.
이거?
응.
근데 너무 티가 나. 아니 어떻게 이름이 겁나 시원해 마사지냐고.
검정색으로. 얼마나 시원하면 그런 이름을 붙여놨을까?
네.
시원해?
아니 1도 안 시원해. 그냥 그거 아니 그냥 얘는 이름 뭐게?
미혹하는 거야? 제목 이름으로.
뿌뿌뿌 짜증.
경기씨! 그거 예쁘다! 너무 귀여워.
뭐야? 이게 더 못하면서 너는 왜 못해? 아유 너무 잘하네. 어머? 그러니까 엄마는 세상에도 없는 몸치라니까. 누구한테 뭘 못한다고 하면 안 돼 엄마는. 다시 해봐. 내가 다시 찍어줄게. 야, 다시 해봐.
반지가 그런 거잖아.
아니 반지 살. 와 몸치도 저런 몸치가 없어. 뭐?
잘하지?
어.
오반을 본 소감.
진짜 알아보는 너가 대단해요. 어떻게 알아봤어? 너무 옷을 특이하게 입어서 아, 이렇게 특이하게 입은 사람도 있네라고 생각했는데.
이건 홍콩에서 많이 먹었던 건데. 이건 뭐야?
딸기. 핫핑거가 우리 집에 많은데 안 먹어. 너무 많이. 어느 맛?
수박. 아 포도맛, 포도맛. 블루베리 맛.
포도 블루베리.
블루베리. 엄마 이건 육개장인가 봐. 엄마 리치 맛.
됐다. 리치가 어딨어?
이건 다른 건강용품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같이.
먹는 종이. 와, 근데 진짜 종이 같다.
하나 준다면서.
꺼내줘?
15,900원이래. 너무 예쁘다. 이거 예쁘다.
응. 레터링 박스.
글자도 여기 다 들어있대.
어. 근데 쓰는 그거 붙이는 건가?
아니, 뺐다 꼈다. 5,000원에 하나 살까?
근데 너무 예뻐.
아니, 그게 바깥쪽에 있어갖고 가운데를 음료수 마시게 해놔야 되는데 그 음료수 마시려면 그거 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게 그거야.
아, 얼마에 하나 사?
그거야. 얼마야? 7,900원이야.
이것도 그냥 다 제 색깔대로 다. 이거 괜찮다. UV를 99.9% 차단한대.
그러니까 차단된다 하니까.
근데 10,000원이래.
응.
어때 이거?
그 밑에도 아까 하트 내려놓은 거 그 밑에 거.
이거?
어.
근데 이런 거 하나 가져가면 가격이 똑같은 디자인인데 색깔이 다르네.
그게 낫네.
아, 진짜 좋다. 버터버.
먹고 싶다.
그치?
응.
아빠가 좋아하는 귤 여기 있네. 귤.
귤 냄새 나나 봐봐.
얘는 귤 냄새 안 나. 엄마 위에도 있어.
수박.
수박. 우와. 그냥 수박.
나는 수박 냄새 싫어해. 하. 얘 좀 보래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